고구려, 백제, 신라는 모두 불교를 받아들였어요. 그중 고구려와 백제는 나라의 안정을 위해 별다른 갈등 없이 불교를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기존의 토착신앙을 믿고 있던 신라의 귀족 세력은 불교를 받아들이는 것을 매우 싫어했어요. 신라가 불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은 고구려나 백제보다 약 150년이나 늦은 527년 법흥왕 때의 일이에요. 법흥왕은 숲의 나무를 베어 흥륜사라는 절을 창건하려고 했는데 귀족 세력의 반대가 무척 심했어요. 이때 목숨을 걸고 앞장선 사람이 바로 이차돈이었어요. 이차돈은 법흥왕의 충신이면서 불교를 깊이 믿고 있는 신자였어요. 이차돈은 법흥왕을 찾아가 자신이 죽음으로써 흥륜사 창건의 책임을 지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만일 부처가 있다면 자신이 죽을 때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예언을 했어요. 법흥왕은 눈물을 머금고 귀족들이 보는 앞에서 이차돈을 처형해야 했어요. 그런데 그때 칼에 베인 목에서 흰 젖이 솟구쳐 올랐어요. 하늘이 흐려지더니 땅이 진동하고 어두컴컴한 하늘에서는 꽃비가 내렸어요. 그러자 반대하던 귀족 세력도 마음을 돌려 불교를 받아들이게 되었어요.